법적 정년이 앞으로 60세에서 65세로 점차 늘어나게 되는데요. 그에 따라 실업급여를 받을 수 있는 수급 대상을 65세 이상으로 확대하는 방안을 고용부에서 검토 중입니다. 하지만 법을 개정해야 하므로 국회에서 논의가 필요한 사항입니다. 고용보험법 제10조 2항을 보면 65세 이후 고용된 사람에게는 실업급여를 지급하지 않는다라는 규정이 있습니다. 단 65세 이전에 취직한 곳에서 계속 일하다가 강제 퇴사를 당한 경우는 실업급여를 지급한다. 즉 현재는 65세를 넘어서 새롭게 취업을 하였다가 비자발적으로 퇴사를 당해도 실업급여를 받을 수 있는 조건에 해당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현재 65세 인구 중 구직활동을 하시는 분이 37.3%나 되다 보니 정부에서도 65세 이상 신규 취업자에 대하여 실업급여 적용 방안에 대하여 고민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현 정부의 5년 국정과제에 65세 이상 실업급여 적용 방안이 들어있습니다만 고용노동부에서는 65세 이상 실업급여 지급과 관련된 구체적인 내용은 결정된 바 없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우리나라의 상황이 이렇다 보니 고용 사각지대를 해소하기 위하여 65세 이상 취업자에 대하여 실업급여 적용 방안을 검토하고 있는 중입니다. 2027년 상반기에 실업급여 방안을 논의하여 28년부터 적용되는 방안을 검토할 것으로 예상된다고 합니다. 아직 구체적으로 결정된 것이 아니고 현재 검토 중인 상황이니 관심을 가져야 할 것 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두시면 더 많은 정보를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